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생일이어서 제가 저한테 할 말이 있어서 할 말이 있고, 그리고 오늘 제 생일이어서 한번 이 영상 올려볼까 해요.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제가 구독자가 많이 없고 막 그럴 땐 그랬었어요. 네, 그랬었죠. 근데 제 고민도 여러분들이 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네, 첫 번째 제가 여러분한테 말해줄 말은, 제가 지금 초기지만은 더더 초기 때 엄청 제가 초보였었어요. 그래서 구독자는 나 많다 쳐도 한 명이고, 네, 많다 쳐도 두 명이고, 많다 쳐도 세 명이고 그랬었어요. 네, 했는데 친구들이 저를 위로해줘서 좀 괜찮아서 계속 유튜브를 진행했는데 또 구독자 수가 그냥 4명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거의, 그리고 제 친구가 계속 구독했다 구치하고 막 그래서 구치태요. 구독 취소하고 당장 구치태하고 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싫었거든요. 근데 그때 제가 처음 바모자일 리니 언니가 저를 위로해 주는 것도 아니고 주었어요. 뭐 괜찮을 막 이런 건 아니고 카톡하면서 그냥 뭐 위로 카톡 해주는 게 더 위로였죠. 막 그래가지고 저를 위로했어요. 이거는 제 말이니까 막 구독자 늘려달라 막 그런 건 아니에요. 사실 저는 어떨 때는 많아도 11명이어도 좋다고 생각했죠.
제 영상 못 올리는 것도 제 잘못이지만은 뭐 구독자도 안 늘어서 좀 많이 속상해요. 그래도 여러분들 있으니까 좀 나아지긴 한데 저는 그게 뭐 약간 그게 안 속상하더라도 전 그게 속상해요. 일단 유튜버 구독자 없어도 그냥 올린 시간이 많이 지나도 그냥 하루 만에 쑥쑥 올라가는데 저는 한 일주일 그 정도 기다려야 조회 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약간 슬퍼. 저만 그래서 쑥쑥쑥 하루만에 안 늘고 그래서 했습니다. 지금 구독자 수를 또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새로운 분이 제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구독을 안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구원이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좀 약간 속상하기도 해요. 근데 그리고 이게는 하늘에서 따온 포도입니다. 그거는 말하지만은 제가 내일 좀 영상을 좀 많이 안 올릴 거예요. 올릴 거 해도 올린다 해도 한 3주 있다가 뭐 이런 데 반응에 따라서 좀 일찍 하든 늦게 하든 그럴 건데, 그리고 하나 슬픈 점이 있어요. 삼랑이 사장님이 계속 댓글 안 달 것 같지만 그냥 장난으로 말한 말인데 님도 막 그러니까 약간 속상해요. 보고 있니? 삼랑이 사랑아. 그런 말 좀 하지 말아줘. 이게 감사하죠.
밝게 찾아. 제가 찾아올 때 밝게 찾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세요. 네, 안녕.